않았다면 지금과 다른 결과를 맞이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익명으로나마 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40대 중반의 여자이고 사별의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재혼해서 살고 있어요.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죽은 남편을 첫 번째 남편이라고 하고 재혼해서 만난 남편을 두 번째 남편이라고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 번째 남편은 정말 불의의 사고를 당해 한순간에 세상을 등지고 말았습니다. 화재 사고로 목숨을 잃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저도 그 사고 현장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를 꺼낼 수 있게 되긴 했습니다만 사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기까지 정말 많은 세월이 걸렸어요. 어쨌든 저와 남편은 정말 금슬이 좋은 부부였습니다. 동네에서 인꼬부부로 소문이 자자한 부부였거든요. 첫 번째 남편과 저는 오랜 기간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하게 된 케이스였어요. 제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저를 항상 먼저 챙겨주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랜 기간 연애라는 내내 단 한순간도 변함없이 저만 바라봐 주었고 여자 문제로도 속 한번 썩히지 않는 완벽한 남자였어요. 우린 10년이란 긴 시간 동안 연애를 했고 자연스럽게 결혼을 하게 되었죠. 스물의 나이에 만나 서로 이런 일 저런 일 다 겪어보고 울고 웃고 그렇게 꽃다운 청춘을 보내다가 서른의 나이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결혼을 했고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정말 행복했어요. 너무 행복해서 이 행복이 어쩌다 깨지진 않을까 그런 불안함이 들 정도로 무척 행복했어요. 그래서였을까요? 저희 가중의 행복은 순식간에 깨졌죠. 저는 첫 번째 남편과 결혼 후 2년째 되던 해에 예쁜 쌍둥이를 낳았어요. 저희 부부는 항상 딸 하나 아들 하나 낳자고 곧잘 이야기하곤 했는데 어쩐 일인지 운명적이게도 이란선 쌍둥이를 낳게 되었습니다. 예쁜 공주님과 멋진 왕자님이 저희 부부의 품속으로 한 번에 오게 되었어요. 우리는 너무 행복했어요. 정말 입이 귀에 걸릴 정도로 웃었던 것 같아요. 완벽한 행복이었습니다. 우리를 서로 절반씩 닮은 귀여운 아이들까지 태어나니 제가 꿈에 그려왔던 이상적인 가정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저는 늘 주위에서 부러움을 샀습니다. 10년 동안 연애하고 결혼했는데도 아이들도 낳고 잘 살고 있는데다가 남편이 여전히 저를 너무 사랑해준다는 것에 제 친구는 저를 두고 복받은 여자라고 놀리곤 했어요. 자기네 남편들이랑 비교가 돼도 너무 된다고 하면서 전생에 나라라도 구했냐고 묻곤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런 이야기가 싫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어깨가 으쓱으쓱하게 되더라고요.
아이들을 동시에 낳다 보니까 저는 일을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아이 하나를 육아하는 것도 버거운 것이 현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남편의 외벌이로 가정을 꾸려야 했지만 행복했어요. 그러나 첫 번째 남편은 혼자서 돈을 벌면서도 제게 유세를 떤다거나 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혼자서 거의 아들을 도맡을 수밖에 없는 제게 무척이나 미안해했어요. 그래서 퇴근하고 나면 거의 아이들을 혼자 케어하다시피 하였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라면 이해하시겠지만 아이들이 참 빠르게 자라잖아요. 눈 깜짝할 새에 기고 걷고 뛰고 말을 하죠. 저희 남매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결혼 7년차, 제 나이는 그 당시 37이었고 아이들은 5살 먹은 꼬맹이였습니다. 아이들이 5살 정도 먹으니 소통이 어느 정도 되기 시작하고 아이들도 제 아빠를 닮아서 그런지 말도 잘 듣고 사고도 안 치고 너무 얌전해서 옛날처럼 아이들에게만 목을 매달지 않게 되더군요. 그래서 저는 가족여행을 계획했어요. 사실 그동안 쌍둥이다 보니 아무래도 갓난아기가 하나 있는 집보다 두 배로 정신이 사나워서 어디 멀리 가는 여행은 솔직히 엄두가 나질 않았었거든요. 하지만 저희 아이들이 슬슬 공부를 시작하곤 했는데 그때 바다에 대해 너무 호기심을 가졌어요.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능숙해졌고 아이들에게 세상이 얼마나 넓은지도 알려주고 싶어서 내 가족이 함께 떠나는 여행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동해바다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해가 떠올라서 세상을 밝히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이들도 그렇게 자라나길 기도하고 싶었죠. 그렇게 우리 가족의 여행지는 동해바다로 정해졌습니다. 새해를 기념하는 추운 겨울이었어요. 저희 아이들은 우렁찬 편이기도 하고 또래들에 비해 성장이 빨라 잘 걷고 뛰고 난리도 아니어서 호텔에 묵을 순 없겠더라고요. 그렇게 독채 펜션을 잡게 되었죠. 펜션은 동화책에 나오는 나무 오두막처럼 지어져 있었습니다. 목조 펜션이라 그런지 나무향이 나는 것도 좋았고 아이들도 예쁘고 귀엽게 옷을 입혀놨더니 마치 헨젤과 그레텔 같아서 너무 사랑스럽더군요. 아이들은 무척이나 즐거워하기 시작했고 우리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날 밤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 치 앞도 모르면서 말이에요. 하루 종일 바다를 돌아다니며 이리 뛰고 저리 뛰며 에너지를 쑥 빼서 그런지 아이들은 골아 떨어졌어요. 밤이 깊었고 한참 잘 자고 있던 도중 누군가 저를 거세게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눈을 뜨니 저희 숙소는 검은 안개로 뒤덮여 있었고 저를 흔들어 깨우는 사람은 첫 번째 남편이었어요. 시야가 어지러웠습니다. 정신을 차릴 수 없었어요. 첫 번째 남편은 제게 빨리 나가라고 눈짓을 했고 제게 외치기 시작했어요. 여보, 정신 차려. 밖에서 119 부르고 기다려. 내가 애들 챙겨서 나갈게. 그제서야 주위를 둘러보니 집이 환하게 밝다 싶었더니 그게 거센 불길이었고 그 가운데 우리 부부가 있었고 아이들이 잠든 방은 문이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저도 가겠다는 것을 밖으로 쫓아내듯 내보냈고 제게 얼른 소방서에 신고하라고 일렀죠. 저도 시야가 어지러웠기에 제가 이렇게 버티다가는 다 죽겠다 싶어 고개를 끄덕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다행히 침대 바로 옆에 제 휴대폰이 있었고 밖으로 나와 바로 119에 전화를 해서 빨리 와달라고 미친 듯이 울부짖었어요. 위치를 겨우 말하고 난 뒤 저는 개수대로 달려가 추운 겨울이었지만 몸에 물을 갖다 붓기 시작했습니다. 추운 것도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위에 입고 있던 티셔츠를 벗어 물을 먹인 후 호흡기에 가져다 대고 다시 불길이 거센 펜션으로 가족을 구하겠다는 일념 하나로 뛰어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펜션의 입구문이 덜컹하는 듯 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거짓말처럼 와르르 하며 모든 것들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나무로 지은 펜션이라 그런지 불이 번지는 속도도 무척 빨랐나 보더군요. 게다가 겨울철이라 바람도 세게 불어 불길은 바람을 타고 점점 더 크게 번지기 시작했어요. 순식간에 내려앉은 숙소를 보며 저는 미친 듯이 뛰어서 달려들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저를 거칠게 돌려세우면서 못 들어가게 막더군요. 제가 신고한 소방관들이 그때 도착한 것이었어요. 진정하란 말은 당연히 들리지도 않았어요. 결국 화재를 진압했고 그렇게 처음으로 간 가족여행에서 저만 살아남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남편은 아이들을 꼭 안은 채로 목숨을 거두었고 숙소가 무너지기 직전 현관에서 덜컹 소리가 났다 싶었더니 세 명 모두가 현관 바로 앞에 웅크린 채로 발견되었더군요. 제가 조금만 더 서둘러서 나와서 신고를 했다면, 안에서 나도 아이를 구하겠다고 버티지 않았다면, 조금만 더 빨리 몸에 물을 묻혀 현관문을 여는 것을 도왔다면, 만일 제가 그랬다면 우리 가족 모두가 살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과 저 혼자만 살아남았다는 사실이 저를 도저히 제정신을 유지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더욱이 슬펐던 것은 혼자만 살아남은 저를 아무도 탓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제게 왜 혼자 살아남았느냐고 독한 년이라고 손가락질이라도 하고 욕이라도 퍼부었으면 죄송하다 빌었을 거고 잘못했다고 얘기라도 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결국 현장에서 졸도한 저는 병원으로 이송이 되었어요. 비극적인 소식에 친정시댁 할 것 없이 온 가족이 제가 실려간 병원으로 빠르게 도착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아들과 손주들의 비극에 울음을 터뜨리셨고 그건 친정 가족들 또한 마찬가지셨어요. 시부모님께서 제게 다가왔을 때 저 혼자 살아남았다고 욕이라도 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저를 꽉 안아주시며 저라도 살아남아 다행이라고 하시는데 얼굴을 들 수 없었어요. 무슨 정신으로 가족들을 마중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울다 지쳐 쓰러지기를 반복하다 결국 마지막 가는 길에서조차 저는 게으름을 피우게 되었거든요. 그 이후 제 일상은 처참하게 무너졌습니다. 도무지 살아갈 수가 없었어요. 저는 빠르게 망가져가기 시작했죠. 그날 현장에서 건질 수 있었던 물건은 제가 신고하기 위해 침대에서 챙겨 나온 제 휴대폰뿐이었어요. 휴대폰 속에 그날 여행에서 찍은 우리들의 사진이 담겨 있었는데 전 하루 종일 그것만 봤습니다. 그 누구보다 제가 가장 힘들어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서인지 친정과 시댁에서 번갈아가며 저희 집에 와서 저를 들여다보며 보살펴 주셨어요. 3년 정도는 제정신을 유지하지 못한 것 같아요. 술에 의지하고 약에 의지하고 죽지 못해 살다시피 했습니다. 그런 저를 보다 못한 시어머니께서는 제 탓이 아니라고 저를 다독이셨어요. 그리고 결국 제 나이 40일 때 중매를 서주시며 억지로 선자리에 저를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가족을 잊냐고 절대 잊지 못한다고 거부했지만 시어머니가 제게 저라도 살아달라고 간곡히 부탁하셨어요. 저마저 잃으면 도저히 살아갈 자신이 없다고요. 그래도 저를 보면서 아들을 떠올리고 있는데 이러다 저까지 잃으면 어떡하냐고 하시면서 말이에요. 제가 10년을 연애했고 7년을 결혼 생활을 했고 3년 동안 미쳐갔으니 제 인생의 절반을 시어머니께서도 지켜보셔서 그런지 저를 딸같이 여기시는 것 같았어요. 게다가 첫 번째 남편이 외동아들이어서 시부모님께는 첫 번째 남편을 제외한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저를 못 놓으시기도 했고요.
저는 시부모님의 우리 아들은 네가 이렇게 망가지는 모습을 원치 않을 거야 라는 한마디에 선자리를 나갔습니다. 그러다 두 번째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지금 만나서 재혼한 두 번째 남편도 무척이나 좋은 사람입니다. 처음 제가 재혼을 결심하게 되었을 때 저희 집보다 시댁에다 먼저 알려드렸어요. 시부모님은 진심으로 축하해 주셨고 이제 거리를 두어야겠다며 섭섭해 하셨죠. 저는 첫 번째 남편 대신 살아남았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재혼하기 전에 두 번째 남편에게 한 가지 양해를 구했어요. 우리는 재혼을 하는 거지만 시부모님께서는 내가 망가지셨을 때 챙겨주셨고 자기 아들이 죽고 며느리 혼자 살아남았는데도 내게 나쁜 소리, 모진 소리 한 번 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돌봐주셨던 분이라서 나는 그들을 외면할 수 없다고 말이에요. 당신의 집안에 며느리 노릇을 하지 않겠다는 말이 아니라 원래 시부모님들이 나를 들여다봤던 것처럼 나도 그분들을 한 번씩 들여다보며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고 싶으니 이해해달라고 말이에요. 두 번째 남편 또한 과거 사별하고 저와 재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제 심정을 이해할 수 있다고 제 의견을 존중해주면서 입장 정리만 잘해달라고 했어요. 그 이야기를 해드리니 고맙다고 하시며 우셨죠. 재혼으로 인해 만나게 된 새로운 시댁에서도 모든 상황을 아시고 어렵게 이해해 주셔서 제 결혼식에 첫 번째 남편의 부모님들도 초대할 수 있게 되었고요. 두 분 모두 기쁜 마음으로 제 재혼을 축하해 줬죠. 그렇게 평화롭게 지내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보니 누군가 제게 소송을 보냈더군요. 생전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고 제가 가진 재산에 대한 반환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 변호사를 찾아가 자초지종을 알아보니 첫 번째 남편의 친자라고 주장하는 아이와 그 엄마가 나타났고 사고로 죽고 나서 받은 남편의 보험금과 기타 재산들의 유류분 반환을 청구하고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단 하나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첫 번째 남편이 바람을 피웠다는 것부터 아이가 있다는 점과 함께 말이에요. 제가 비록 지금 새로운 가정을 이루었고 첫 번째 남편과 아이들을 제 가슴에 묻고 살지만 이게 무슨 날벼락 같은 일이었겠습니까? 저는 바로 법적 대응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전 첫 번째 남편의 부모님께도 이 사실을 알렸고 변호사님의 합석을 전제로 제게 소송을 건 모자지간과 얼굴을 맞대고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 아이들이 살아있었다면 딱 저 정도였겠구나 싶은 나이로 보이는 남자아이와 함께 저보다 한참 어린 여자가 들어오더군요. 저는 거들떠도 보지 않은 채로 첫 번째 남편의 부모님께 눈물로 호소하기 시작했습니다. 남자아이를 앞에 내세우면서 그이와 많이 닮지 않았냐 하시는데 흔들리시는 것 같았어요. 죽은 남편의 어린 시절과 그리 닮지 않은 아이였는데도 흔들리실 수밖에 없으셨겠죠. 죽은 아들의 마지막 흔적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는 저 아이가 그 사람의 아이라는 증거를 대보라고 했습니다. 그 여자는 기다렸다는 듯이 가방 안에서 주섬주섬 증거들을 꺼내고는 제게 던지다시피 주더군요. 그건 사진 뭉치들이었는데 그 사진 속에는 정말 누가 봐도 제 첫 번째 남편이라고 확신할 수 있을 정도의 분명한 사람과 제 눈앞에 아이와 함께 앉아있는 여자가 다정하게 찍은 사진들이었습니다. 그이가 가정이 있었단 사실을 알고는 있었어요. 하지만 저희는 사랑하는 사이였어요. 그 여자의 폭탄 발언에 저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어요. 구역질이 치밀어 올라 그 자리를 도망치다시피 뛰쳐나왔습니다. 그래도 첫 번째 남편의 부모님들께선 제가 더 걱정이 되신 것인지 전부 다 절 따라 나오셨더군요. 한참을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쉬고를 반복하며 진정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환기를 시키니 머리도 차갑게 냉정해지기 시작했죠. 저는 죽은 남편이 저를 배신하는 행위는 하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좀 더 확실해졌어요. 저는 첫 번째 남편의 부모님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님이랑 아버님도 아시잖아요. 저건 거짓이에요. 그이가 제게 그랬을 리가 없단 걸 세상 그 누구보다 저만큼 아시잖아요. 제 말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으셨죠. 그리고 한참 뒤 제게 말씀하셨어요. 그래, 네 말이 맞다. 그렇다면 넌 어떻게 하고 싶은 거니? 저는 모든 권한을 제게 일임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겨우 슬픔에 무뎌지며 각자의 삶을 찾아가는 우리들이었는데 그걸 굳이 다시 들쑤시는 그 여자가 누군진 몰라도 저는 절대 용서할 수 없었어요. 죽은 자는 아무리 말이 없다지만 그렇다고 억울한 누명을 쓸 순 없는 노릇이죠. 변호사님께는 죄송하지만 합법적인 루트로는 도무지 그 미친 여자의 정보를 캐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흥신소를 이용하기로 했어요. 저는 흥신소에 가서 그 여자에 관한 정보는 그 어떤 것이어도 좋으니 싸그리 긁어모으라고 의뢰했습니다. 다행히 저는 돈이 많은 편이었고 흥신소에게 넉넉한 보수를 지급했죠.
의뢰한 지 하루가 지난 이후부터 저희 집으로 퀵이 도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자를 미행하는 것 또한 의뢰했거든요. 의뢰를 시작하고 딱 일주일 정도가 지나자 꽤 많은 정보가 모였어요. 그리고 거기엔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진실이 숨어 있었죠. 그 여자는 과거 노래방 도우미로 화려한 일생을 보낸 모양이더군요. 그러다 그 일을 만나게 된 것 같았습니다. 남자들은 회식을 하면 도우미가 나오는 노래방을 가기도 하는데 바로 그곳에서 만난 모양이더군요. 그 사람은 그런 문화를 질색팔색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전 제 믿음에 더욱 큰 확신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또 한 주가 지나고 나니 그 여자의 수상한 만남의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어떤 수상한 남자를 정기적으로 만나고 있는 정황이었어요. 저는 변호사님을 당장 찾아갔고 흥신소에 의뢰한 것들까지 전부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변호사님은 처음에 당황스러워하셨지만 제가 건네는 사진들과 정보들을 보시자마자 이건 불법적으로 취득한 증거이므로 사용할 수 없다고 하시며 합법적으로 다시 취득하길 원하셨죠. 그 말을 듣고 저도 몇 날 며칠 동안 그 여자를 미행하며 증거를 취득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어이가 없는 진실조차 알게 되었죠. 법정에서는 당일이 되었습니다. 변호사님과 저는 그 여자의 수상함을 지적했어요. 과거 저 여자의 직업이 노래방 도우미였다는 사실과 함께 설사 첫 번째 남편과 만남을 가졌더라도 정황상 여러 남자를 만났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므로 저 아이를 첫 번째 남편의 친자라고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했어요. 친자 검사를 하려고 해도 제 아이들과 남편 모두 이 세상에 없으니 할 수조차 없었죠. 법원에서는 제 주장이 근거가 있다고 받아들여졌습니다. 그 여자는 법정에서 매우 흥분하며 반박했어요. 저는 그때 제가 알아낸 진실을 또 하나 밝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자가 주기적으로 만나고 있는 남자에게 아이가 살갑게 아빠라고 부르며 달려가 안기는 동영상을 근거로 제출했고, 동영상과 사진들을 보면 알다시피 수상한 남자와 아이가 매우 유사하게 닮아 보이기 때문에 두 사람의 유전자 검사 진행하기를 정당하게 요구했습니다. 그 여자는 눈에 띄게 당황하는 듯 했고 법원에서는 제 주장을 유효하다 판단했어요. 그렇게 두 사람의 유전자 검사를 시행했죠. 다음 공판에서 그 결과가 공개가 되었는데 제 예상이 맞아 떨어졌더라고요. 검사 결과 그 여자가 주기적으로 만나는 남자와 그이의 아이라고 주장했던 아이의 친자 검사가 완벽하게 일치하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그 여자는 결국 생판 남의 아이를 이용해 제 남편의 목숨값을 빼돌리려고 했던 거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 여자는 어쩌다 죽은 남편의 회사 사람들을 다시 한번 만나게 되었고, 그 당시 유달리 순진하게 굴어서 기억에 남았던 첫 번째 남편에 대해 회사 사람들에게 묻다가 그 사람의 죽음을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여자가 증거라고 내밀었던 다정한 연인 같은 사진들조차 모두 합성에 의해 조작된 증거였고, 첫 번째 남편이 가진 재산이 많았다는 정보를 입수하고 이 같은 범죄를 저질렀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죽어서 말이 없는 그 사람의 명예를 그렇게 지켜내었고 그 여자를 법적으로 고소했어요. 그 여자는 그제서야 제게 울며 불며 빌기 시작했고, 그런 그 여자를 보며 아이는 울음을 터뜨리더군요. 저도 누군가의 엄마였던 적이 있었던 사람이라 가슴이 아팠지만 그렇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대로 고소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당연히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도 기각이 되었고요. 첫 번째 남편의 부모님께서도 제게 고맙다고 눈물 지으셨어요. 저는 절대 용서하지 않을 생각이고 끝까지 추적해서 모든 죄를 탈탈 털어내려고 하고 있어요. 엊그제 제게 합의를 하자며 저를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용서해달라며 두 손을 모아 싹싹 빌더군요. 너무 형편이 어려워서 잠시 큰돈에 눈이 멀었었던 것 같다고, 제가 아이까지 잃어서 친자관계를 입증하기 싫어서 대충 둘러대며 재산을 가지려고 했던 것 같다고, 두 번 다시 눈에 띄지 않고 조용히 살 테니 제발 한 번만 봐달라고 하더군요. 전 그 여자의 얼굴에 물을 끼얹고 비웃으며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죽은 남편과 죽은 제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제게는 절대 합의란 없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쉽고 긴 법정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제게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